항상 어렵다 하던데 무조건. 근데 이건 좀 호감. 더 골든 월터 위라고 한 거.
아니, 왜 이렇게 운이 없지?
골든 존나 어려워요 진짜.
월터?
아 더 골든. 더 골든이 존나 어려움 그냥.
별로. 월터는 어떤지 모르겠다.
월터요? 어, 월터 해보고 싶네.
네. 좀 별로. <laughs> 맵도 길어가지고 노답.
저는 오히려 약간 그런 맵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. 러닝 없는 맵.
어.
러닝 없나 월터가?
지? 생각해보니까 진짜 더 골든이 더 위였구나 옛날에. 월터보다. 한 칸 위였는데.
어.
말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네. 근데 그때는 월터 깬 사람이 세 명 뭐 이랬고.
아 그니까 인기가 존나
그러니까 조잉크, 트릭 이런 애들. 지금은 엄청 많아가지고.
나이스.
미친 새끼들이 막 만어템 언더로 막 개박하고 그게 더
그니까.
두 시에 헤어져요?
쉽지 않아. 어?
어, 어,
아니, 잘 넘어가지는데?
응. 음,
이게 뭐냐?
아니 씨발.
응, 난 두 시에 나와요. 두 시 반쯤? 두 시 반.
아니 지랄한다.
응?
바로 넘겼네.
너무 치트키인데?
아니, 아니 내 천육백어템. 야, 내 천육백어템.
어, 난 사백팔십으로 했는데. <laughs>
야, 내 천육백어템 내놔.
너무 억울한데?
어차피 지면 이백사십이 한 개잖아.
몰라. 나 티피에스까지 사백팔십 박아놨는데.
그 더 올려도 의미 없을걸? 아 진짜?
그런가? 난 그럼 개고생한 거네?
아니, 너는 근데 어템 별로 안 썼잖아.
삼백.
난 천육백이라니까?
음. 삼백 중에 반이 크랙임. 됐네.
아 씨발.
<laughs>
지랄한다 진짜. 아 진작에 할걸.
이렇게 빨리 될 그건가?
<laughs> 칠호템만 했는데 바꾸고 나서 두 개 먹은 애들 뭐야, 패배자 새끼들 이거.
뭐냐?
어?
어? 난 한 개 먹었는데.
<laughs> 아 지랄 진짜. <laughs> 천구백칠십사 호템. 하... 개.